취침등이 달려있는 온풍기, 가습기 온풍기입니다. 크기가 좀 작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성능은 좋고요. 자, 일단은 제가 한번 테스트를 끝내놓은 상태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단은 다 장착을 하고 시작할 건데요. 지금 현재 대기 전력이 1.7kW 정도 되고요. 예, 전원은 뒤에 넣어 놓은 상태입니다. 뒤에 전원 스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완전히 빠지는 거고요. 디자인은 나쁘지는 않고요. 뭐 아주 예쁜 건 아니지만 뭐 모나진 않습니다. 일단 크기가 작기 때문에 마음에 들고요. 생각보다 강합니다. PTC 히터 성능도 괜찮고요. 또 소비 전력이 최대 제가 봤을 때는 1200W까지 올라갔어요. 순간적으로요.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600W에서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기 온풍기 쓰시면 이제 그 익스텐션 같은 거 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고용량을 쓰시면 예, 그런 거 걱정은 아마 없으실 겁니다. 일반 PC 같은 데다가 PC extension도 요새는 다 기본적으로 10A 지원하니까 요것도 10A 지원하는 그 스마트 IoT 멀티탭이거든요. 예, 보통 이런 거 쓰시려면 그 16A 지원하는 거 쓰셔야지 안정적인데, 얘는 뭐 최대 1400이라고 그러고 제가 본 거는 1100 조금 넘는 걸 봤기 때문에 10A니까 2200W까지 지원하니까 이런 것도 충분합니다. 스위치를 빼니까 대기 전력이 0으로 빠졌고요. 이 뒤에 스위치 누르시면 대기 전력이 올라가겠죠. 자, 테스트 시작하기 전에 물부터 채울 거예요. 근데 물 채우는 게 참 편합니다. 그냥 빼시면 돼요. 단자가 보이시죠? 이 안에 LED하고 그 위쪽으로 단자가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원터치식으로 들어가고요. 물 사용 시간은 뭐 차이가 좀 있겠지만 한 4시간 전후, 5시간 정도. 그리고 또 좋은 게 분리가 쉽게 된다는 거. 제가 한 손으로 해야 되니까 조금 힘드네요. 잠깐 끊고 하겠습니다. 가습기 물통에다가 물을 채웠습니다. 여기 기준선이 있으니까 기준선 이상은 넣지 마시고요. 몇몇 가습기 물통 교환하는 게 되게 힘든데 이거는 되게 간단해요. 그냥 밀어서 넣으면 됩니다. 예, 그럼 끝이에요. 뒤에 스위치 켜시고요. 예, 대기 전력이 움직이나요? 살짝 움직이네요. 그리고 2초.
예, 1단인데 처음에는 많이 올라갈 겁니다. 400km, 600km, 900km가 아닙니다. 1300W, 1100W, 900W, 800W, 700W. 점점 떨어지고 있죠? 600. 예, 뜨거운 바람 지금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 처음에 켤 때 PTC 히터 특징이 맥시멈까지 이렇게 와트수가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예, 지금 뜨거운 바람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예, 소음은 이쪽에서 표기한 것보다 멀리서 와서 그런지 조금 더 있어요. 50데시벨 전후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거는 제가 별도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하나 붙일게요. 바람 나오는 게 안 보이니까 예, 요거 하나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람 구멍은 상하는 수동으로 됩니다. 상하는 수동이고요. 좌우는 자동으로 되니까 보여드리겠습니다. 1단에 지금 560W 정도 걸려 있거든요. 570. 예, 2단 올려보겠습니다. 한 번 더 누르면 삐빅 하고 2단이고요. 풍속이 좀 빨라지고요. 와트수는 크게 올라가지는 않아요. 예, 뜨거운 바람 지금 많이 나오고 있고요. 600W 정도 쓰고 있네요. 3단 올려보겠습니다. 선풍기는 더 세졌고요. 와트수는 620W, 630. 제가 와트수를 좀 중요시 여기는 게 일반 가정집에서 쉽게 쓸 수 있게 하기 위해서예요. 일반 가정집에서는 2000W 넘어가면 멀티탭 같은 게 좀 불안합니다. 녹을 수도 있고요. 눌러붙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한도를 초과하면 차단기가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630W 정도고요. 자, 온도는 상당히 따뜻합니다. 거실 전체로 뜨끈뜨끈하게 하기는 힘들지만 뭐 작은 방이나 원룸 정도는 어느 정도 가능한 정도의 수준이고요. 어차피 와트수에 따라서 그대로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온도 한번 측정해 볼게요. 44, 67도, 71도. 저 안으로 들어가면 되게 높게 나오겠죠, 아무래도. 근데 뭐 안에는 우리하고 상관없으니까. 온도는 뭐 확실하게 올라갑니다.
현재는 60도, 70도 정도의 바람이 나오고 있고요. 상당히 따뜻하고요. 지금 3단에서 640W 정도 걸려 있습니다. 지금 현재 기온이 영하 한 13도 정도 되는 걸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여기가 조금 더 추운 동네고요. 그다음에 가습기 눌러보겠습니다. 가습기는 뭐 전기 쓰는 게 거의 없으니까요. 저처럼 코 많이 막히는 사람들은 가습기 항상 틀어놓고 있죠. 보면 640W 정도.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고요. 한 번 더 누르면 나오고 꺼지고 나오고 꺼지고. 옆에 거는 도리도리 120도 돌아갑니다. 그리고 가습기 제가 지금 조작 방법을 조금 잘못했는데 한 번 누르면 켜지고 한 번 누르면 꺼지고 또 한 번 누르면 간헐, 지금처럼요. 그리고 또 한 번 누르면 꺼지고 이런 식입니다. 상하 방향은 옆에 레버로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전기 코드는 한 150cm 정도, 1.5m 정도 됩니다. 길지는 않지만 그렇게 많이 부족한 정도도 아니고요. 지금 간헐 상태고요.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연속. 그 다음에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취침등 기능이에요. 가운데 불이 보이시나요? 생각보다 그렇게 밝지는 않아요. 요 앞에 갖고 있기 때문에요. 색깔 변환 가능하고요. 카멜레온이고 누르면 이제 색깔이 변하거든요. 카멜레온 색깔이 되고 꺼지고. 네, 이 가습기가 있는 상태에서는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1단으로 내려볼게요. 1단 가습기 꺼보고, 취침등은 그냥 자연스럽게 빠집니다. 이게요.
이렇게 하면 쓸만해요. 지금 아이폰에서는 좀 번질번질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 눈으로 보면 번질번질거리지는 않고요. 이 정도 되면 이제 취침등으로서의 충분한 값어치가 있는데 앞에 저 물통이 있으면 취침등으로서 값어치가 조금 많이 떨어지네요. 요거를 투명으로 하면 어땠을까 생각이 들고요. 저 정도 밝으면 취침등으로서 요 상태에서는 괜찮아요. 그럭저럭 쓸만합니다. 카멜레온이고요. 빨간색 꺼져. 파란색 카멜레온. 취침등 기능만 조금 아쉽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끼셔도 돼요. 네, 바로 작동을 하니까. 자, 아쉬운 점 다 마음에 들어요. 저희 직원분들이 이걸 안 보내더라고요, 저한테. 왜 그러나 봤더니 쓰고 있더라고요, 사무실에서. 그래서 나도 써야 된다고 보내달라 그랬는데, 아쉬운 점은 표기 출력보다는 약간 소음이 있는데 그게 그렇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요. 추운데 이 정도 소음은 감내가 되는 정도고요. 좌우 흔드는 거는 상당히 좋고요. 사이즈도 좋고 전기 먹는 것도 600W 정도. 물론 맥시멈 표기로는 1600까지 먹는다 그럽니다. 맥시멈은 그렇게 먹지만 금방 이렇게 다시 떨어진다는 거죠. 그 다음에 가습 기능도 참 마음에 들고 난방 능력도 마음에 들고 방향, 그 다음에 상하는 수동이지만 조절되는 것도 마음에 들고요. 아쉬운 거는 취침등 기능은 가습기를 빼야지 어느 정도 쓸 만큼이 나오는데 또 잘 때 가습기를 틀어야 되잖아요, 겨울에는요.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제품 특징 중에 하나가 2초 정도 또 길게 누르면 꺼지거든요. 이렇게 하면 꺼진 거예요. 근데 바로 꺼지는 게 아니에요. 안에 열을 다 배출하기 위해서 한참 동안 선풍기식으로 돌아갑니다. 지금도 따뜻한 바람은 나오고 있지만 금방 식을 거예요. 이게 조금 몇 분 돌아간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 스위치가 하나 더 있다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보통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낮에는 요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게 있어요. 벽난로가 바닥 기름 난방도 하고요. 좀 추운 동네여 가지고 근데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춥죠. 아무래도 저 불이 꺼져 있으니까요. 그래서 요거 많이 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샤워하고 할 때 미리 틀어놓고 들어갔다 오고, 순간적으로 뜨거운 그 열기가 필요할 때도 많이 이용하고요. 그 다음에 PTC 히터 특징이 뭐냐면 이 자체에 그렇게 열이 많이 받지 않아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전하고요. 일반적으로 전기난로 같은 경우는 열이 상당하잖아요. 예, 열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안전성에도 괜찮고요. 캠핑카나 이렇게 카라반 같은 데다 쓰면 좋은데 전기 부자분들은 충분히 가능하겠지만 아무리 작아도 소비 전력이 400에서 800와트는 된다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무리가 있을 겁니다. 가정용으로 쓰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공부방이나 이렇게 부분적인 난방하실 때요.